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3절 말씀, 특히 5절부터 8절 말씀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어떤 마음과 핵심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내셨는지 그 말씀을 요약적으로, 농축적으로 말씀한 부분인데, 특히 2장 7절의 말씀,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7절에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렇게 말씀하죠. 자기를 비웠다. 여기에서 예수님의 모든 삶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의 핵심은 자기를 비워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과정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부단한 과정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결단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자기가 비워내기로 결정하고 다짐하지 않으면, 그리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리고 고통을 통과하지 않으면 절대로 비워낸다는 게 안 되는 거죠. 에케노센이라는 말입니다. 자기를 비우다 할 때 그 비우다가, 이 에케노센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비우다 내지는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공허하게 만들다, 하나도 없게 만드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릇에 뭔가 이렇게 많이 담아놓은 그릇을 쏟아 부을 때 이것을 말합니다. 자기를 비우다 할 때 에케노센이라는 말은 그릇에 담긴 어떤 많은 내용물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뒤집어서 쏟아내버릴 때 이것을 에케노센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을 33년 동안 살아내실 때 가장 중요한 삶의 가치, 태도, 그게 뭘까? 처음부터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비워내는 삶을 가장 중요한 삶의 중심적 태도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쉬운 게 아니죠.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못하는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야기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 되심을 버린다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죠. 하나님의 전지, 전능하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위치, 이 모든 것을 그냥 하나도 남김없이 다 비워내신 겁니다. 다 그냥 물을 쏟듯이 쏟아내버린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다 지으셨지 않습니까? 우주 만물을 다 지으신 우리 크신 하나님께서 한 여자의 자궁 속으로 들어오셨다. 그렇게 그냥 소수점처럼 아주 작은 하나의 점이 되신 건데, 여러분이라면, 나라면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게 비워냄이고, 이 비워냄의 삶을 우리 예수님께서 33년의 가장 중요한 삶의 가치로 살아내신 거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삶의 가치, 그래야 됩니다. 비워내지 않으면 새로운 것이 담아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비워내고 쏟아내면 많은 사람을 이렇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내가 비워낸 큼만요. 내가 비워낸 그릇의 크기만큼 많은 사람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다른 말로 표현하면 고집을 버린다는 겁니다. 이 고집이 고자가 무슨 고자냐면 단단할 고에다가 잡을 집입니다. 단단하게 무엇을 잡고 있으면 그게 고집입니다. 이것은 내가 버릴 수 없어. 이 태도와 이 입장, 이러한 생각, 이러한 가치, 본질적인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것은 다 고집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단단히 무엇을 붙잡고 있으면요, 절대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새 부대는 뭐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낼 수 있는 거죠. 적용해 보십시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한 주간 기도하면서 내가 2023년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경쟁적으로 삶을 살다 보니 누더기처럼 걸쳐 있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내면 가운데 끼어진 기름때가 너무 많습니다. 감정의 기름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관계하면서 불필요한 옷을 덕지덕지 이렇게 많이 끼워 입었어요. 이런 것을 과감하게 쏟아내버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이 한 주간 기도하면서 하나님 2023년도 제가 하나님 앞에 불필요한 많은 옷, 필요하지 않은 많은 이러한 생각과 감정과 그리고 내가 단단히 붙잡고 있었던 그 모든 고집 같은 것들 내가 주 앞에서 다 비워내기 원합니다. 다 비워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새로운 것이 내 안에 물밀듯이 부어질 수 있거든요.
묵상하고 적용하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모든 것을 한번 비워내보자. 내가 목사라는 것도 한번 비워내보자. 무엇이 남는지 비워낼 때까지 한번 비워내보자. 담임 목사라고 하는 그 모든 역할과 기능도 다 비워내보자. 이 모든 내가 지금 잡고 있는, 붙잡고 있는, 관계하고 있는, 내면에 담아내고 있는, 걱정하고 있는, 근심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조차도 다 쏟아보자. 금식을 해서라도 쏟아보자. 도대체 내 마음의 밑바닥에 무엇이 남을 수 있을 것인가? 하나도 남은 밑바닥에 남는 것이 없을 때까지 한번 쏟아보자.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 뭐를 가져갈 수 있죠? 이 손가락에 낀 반지 하나도 나는 가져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뭘 가져갈 수 있죠? 우리가 그 지점까지 한번 가봅시다. 4일 동안요. 가능하겠습니까? 다 한번 쏟아내보죠. 도대체 내 존재 밑바닥에 무엇이 남을 수 있을까? 죽으면 그 모든 것을 다 비우고 빈손으로 주 앞에 서야 되는 것을 우리는 참 많은 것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것 안 붙잡으면 큰일이 날 것 같고, 이거 내가 고수하지 않으면 금방 뭐가 불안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이 위치에서 내려오면 뭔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소외될 것 같습니다. 아니요. 비워내야 자유로워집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가 남습니다. 그것을 붙잡으면 되겠죠. 여러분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자, 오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7절의 말씀과 자기를 비웠다는 말씀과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따로 분리시켜서 읽지 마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자기를 비워냈습니다. 자기를 비워내니 무엇이 이렇게 분명하게 솟아오를까요? 이 비워냄의 밑바닥에서 무엇을 우리는 건져 올릴 수 있을까요? 오늘 13절의 말씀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각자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이 말입니다. 각자에게 소원을 놓아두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소원, 하나님께서 이렇게 놓아두신 그 소원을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소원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놓아두고 싶어도 놓아둘 만한 내적인 상태가 안 돼 있으면 내 소원 붙잡고 끝까지 싸우는 거예요. 내 마음에 완전히 저 밖에 있는 겨울나무처럼 봄을 담기 위해서는요, 1년 동안 푸르고 푸르렀던 그 풍성한 많은 잎사귀들, 떨어지고 많은 것들, 이 부질없는 것들을 다 벗듯이 다 비워내야 되거든요. 비워낸 채로 그렇게 고통스럽게 겨울을 지나가야, 그 고통을 지나가야, 모든 것을 비워내는 고통을 지나가야 이 새롭게 피어나는 봄을 담아낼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이 4일 동안에 하나님, 2023년도 내가 정말 비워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썩은 감정, 묵은 감정, 상처난 감정, 불필요한 것들, 이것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하나님 나에게 주님의 기쁘신 뜻을, 이 소원을, 강렬한 주님의 이 소원을 내 마음에 부어주십시오. 제가 그거 붙잡고 2024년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 기쁘신 하나님의 뜻, 구체적이면 좋겠어요. 구체적인 2024년 달려갈 하나님의 뜻과 중요한 표지를 마음 가운데 새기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